탄소 중립 실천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답답한 한국의 상황을 벗어나서 그들 스스로가 재생에너지 전략을 발표했다는 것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오토뉴스 채영석입니다. 현대차 그룹이 재생에너지 100% 전략하고 수소시대에 관한 새로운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최근 들어 가장 큰 이슈를 끌었던 게 정의선 회장과 메리 바라, 정의선 회장과 도요다 아키오 회장의 만남이었습니다. 과거에 이런 그림들을 상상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이 배경에 대해서 저는 여러 차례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 빅4라고 하는 회사들이 서로 제휴를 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고 그것이 지금 하나씩 구체화되는데 그중에서 폭스바겐은 좀 어려움에 빠졌고 GM도 이제는 구조조정을 마치고 새로운 발걸음을 시작하는 단계에서 그들이 미래를 향해서 뭘 찾을 것인가 라는 것을 이 현대차와의 제휴 관계를 통해서 해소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도요타도 마찬가지로 그들이 전기차 시장에서 뒤져 있는 상황에서 현대차 그룹과 무언가 협력할 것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모색을 하는 그런 단계에 지금 있습니다. 그런 내면적인 걸 떠나서 외적으로 이 회장들이 같이 만났다 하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빅4 중에서 제가 말하는 빅4는 도요타, 폭스바겐, 현대, GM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빅4 중에서 지금 당장의 상황에서는 가장 공격적으로 전방위적인 제휴를 펼치고 있는 게 현대차 그룹입니다. GM하고는 이미 말씀드렸듯이 생산 설비 공유라든가 전기차, 소프트웨어 개발에 협력하기로 했고, 이제 그게 구체적인 답이 나와야 되겠죠. 근데 또 구글의 웨이모하고는 자율주행 기술에 관해서 로보택시로부터 시작을 하겠다라고 했고, 삼성전자하고 소프트웨어 정의 자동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대한 뭔가 있을 걸 찾아보겠다라고 했고, 또 도요타 자동차하고는 이 보스턴 로보틱스에 관련해서 협력이 시작했습니다. 이는 도요타가 보스턴 로보틱스에 투자하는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것이 역시 이 도요타도 현대차가 이거 그 일이 행하고 있는 글로벌 제휴의 한 틀에 속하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저는 사전에 그 도요타 아키오 회장하고 현대 정의선 회장하고 만났을 때 수소에너지 부문에서 뭔가 협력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 현장에서 그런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일부 매체에서는 수소에너지에 대해서 뭔가 협력하겠다 그 답을 내렸다고 말하는데 그런 식으로 추측하면 안 됩니다. 나중에 그게 있을지라도 당장에 그게 쉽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글로벌 업체들의 제휴 배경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렸던 것은 배터리 기술하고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정의 자동차, 반도체 이 분야에서 자동차 회사가 단독으로 하기 어렵기 때문이라는 그런 내용들, 그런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이것을 다른 차원에서 정리를 하자면 외부의 파괴적 경쟁자하고 중국의 공격에 대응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위해서 글로벌 회사들은 제휴를 하고 있다. 제휴 방법이 과거처럼 동맹이나 얼라이언스나 또는 합병, 인수 이런 형태가 아니라 서로 제휴관계라는 방법을 취하고 있지만은 어쨌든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런 상황에서 저는 질문을 했었죠. 과연 이들이 어떤 협력을 도출해낼 수 있을까? 또 그 협력이 끝까지 완전히 완성될 수 있을까? 협력을 통해서 외부의 파괴적 경쟁자들과는 관계 설정이 가능할까? 그러니까 현대가 웨이모하고 협력한다고 하는데 웨이모하고 어떤 긍정적인 관계로 계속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했었고, 더불어서 중국의 힘을 당해낼 수 있을까? 이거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중국은 사실은 무섭습니다. 간단히 우리가 중국을 무시하거나 또는 좀 너무 침소봉대할 필요 없겠습니다만은 제가 느끼는 바로는 지금 무섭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어쨌든 지속 가능성을 도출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했었고, 마지막으로 탄소 중립을 달성해 기후재앙을 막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가장 큰 방점을 두었고, 그래서 이 빅4가 그 분야에 대해서 어떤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것인가라는 질문을 했었는데, 물론 이들 모두 다 탄소 중립 2050이라는 그런 목표를 설정하고 있죠. 그러나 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적어도 당장의 수익성에 지금 매몰되어 있는 상황이 같아서 안타까웠는데, 현대차가 새로운 재생에너지 전략을 발표한 겁니다. 탄소 중립 실천과 재생에너지 100% 전환이라는 그런 목표를 설정한 거죠. 그걸 위해서 우선 국내에서 재생에너지 공급 계약, Power Purchase Agreement라고 하는 이 공급 계약을 현대차하고 현대건설, SK, E&S, GS, ENR, 인라이튼 등과 국내 에너지 업체들이 모여서 재생에너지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제 이것은 제가 이 다음 페이지에 좀 그 데이터를 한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세계적으로 재생에너지 전환이 아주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에서 지금 상황은 그동안 상상할 수 없는 관계로 펼쳐지고 있는데 한국은 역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현대차가 그들의 입장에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것을 자체적으로 기업들끼리 협력을 해서 이뤄내겠다는 전략을 발표한 겁니다. 물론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행이 되고 결과를 낼 수 있느냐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이 문제는 이걸 이렇게 전면에 내세웠다는 건 저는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크게는 이제 560만 톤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를 기대한다라고 하는 뭐 구체적인 수치를 내놓았지만은, 형식은 일단 기본적으로 우선은 국내 사업장 20메가와트의 태양광 발전 시설을 구축한다. 이게 태양광 발전은 사실은 논란이 많이 있지만은 이건 분명히 해외에서는 아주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고, 그게 이제 태양광 발전으로 이런 전기차 가격이 다른 모든 전기차, 그러니까 석탄이나 석유, 원자력보다 더 싸다는 것이 세계적인 지금 정설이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예외입니다. 어쨌든 그리고 내년에는 울산 전기차 전용 공장에 태양광 패널을 추가로 설치한다. 이제 공장에다 이제 태양광 패널 설치한다는 것도 제가 지난번에 다른 시간을 통해 말씀드렸었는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사업장 전력 100% 재생에너지 전환을 목표한다. 45년이라고 하는 시간, 긴 시간이 필요하지만은 이게 해외 공장들은 글로벌 자동차 회사는 상당히 많이 진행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장별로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늘고 있죠. 이런 면에서 지금 현대차가 좀 늦었다고 볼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방향성 전환했던 자체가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게 현대차도 체코하고 인도네시아 공장은 재생에너지 100% 전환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인도, 튀르키예 사업장도 내년에 그 100%로 간다라고 지금 그 수치를 발표하고 있고요. 또 이번에 그 재생에너지 전략을 통해서 지분 투자 등 다양한 방식 활용해서 그 폭을 넓혀가겠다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데이터는 이겁니다. IEA 국제에너지기구는 2025년 내년입니다. 재생에너지가 세계 최대 전력원이 된다. 그러니까 석탄이나 원자력, 석유를 제치고, 근데 그것보다 우선 올해 상반기 재생에너지 비율이 전 세계적으로 50.39%, 50% 넘어섰습니다. 석탄이 9%, 가스가 13%, 핵발전이 24%입니다. 핵발전이 높은 것은 한국과 프랑스 때문이죠. 프랑스는 75%가 지금도 핵발전을 하고 있는데 이 문제에 더해서 올 상반기에 유럽의 경우 독일이 60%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1년 전에 46%를 이야기했었는데 지금 60% 넘어섰고요. 영국은 66.1%, 프랑스는 핵발전 때는 낮죠. 이탈리아도 54%, 스페인도 60%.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은 석유 에너지에 그 좌우 휘둘리지 않겠다는 생각 때문에 재생에너지가 빠른 속도로 가고 있는데 그것을 태양광과 풍력으로 대부분 충족하고 있고, 중국도 2023년 기준 발전량 42%, 설비 기준 50% 넘어섰습니다. 미국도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후로 2021년에 20%인 게 올해 2분기에 30%로 급속도로 증가했습니다. 이건 더 빠른 속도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걸 따라가지 못하면은 산업 전체에서 큰 위험에 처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현대차가 이 재생에너지 전략 발표한 것을 다른 메이커에 비해서는 늦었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
또 하나, 이니시움이라는 새로운 수소 연료 전기차를 발표했는데, 원래 현대차 그룹에는 넥소라는 수소 연료 전기차가 판매되고 있죠. 판매 대수가 많지 않아서 일부 미디어들은 현대차가 수소로 인해 수소 전기차를 해서 수익을 못 내기 때문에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극단적인 표현을 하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으로 생각합니다. 현대차는 수소 전기차를 개발한 게 27년이 됐습니다. 이번에 내놓은 이니시움은 한 번 충전으로 650km를 달릴 수 있다 그러고, 상당히 이 시대에 필요한 사람, SUV 형태로 만들어졌는데, 전기차를 만들면서 얻어진 여러 가지 안전장치도 추가했다는 게 특징이고요. 일단 디자인 측면에서 상당히 컨템포러리라고 하죠. 이 시대에 맞는 그런 특징을 체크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98년부터 수소 전기차를 개발하기 시작했고요. 2000년에 미국의 UTC 파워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UTC 파워는 fuel cell 회사입니다. 이게 fuel cell은 캐나다의 발라드가 가장 앞서 있고 우리에게 가장 많이 알려져 있죠. 메르세데스 벤츠가 연료전지 전기차를 개발하기 시작할 때 캐나다의 발라드의 연료전지 시스템을 사용해서 그 연료 시스템을 통한 수소 연료 전기차를 개발하기도 했었죠. 그러나 그게 양산으로 이어지지 못했고 승용차에서는요. 그래서 볼보하고 같이 합작회사로 셀센트럴 회사를 세워서 대형차 중심으로 가고 있는데, 현대차는 지금 전방적으로 가고 있죠. 소형부터 승용부터 대형까지 가고 있죠. 근데 그 UTC 파워하고 fuel cell을 개발하는 과정을 거쳐서 그게 독자적인 연료 전지 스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탑재해서 여러 가지 모델을 시험했었고, 저는 오른쪽 위에 보이는 투싼을 기반으로 하는 이 연료전 전기차를 2009년에 시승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차 안에 앉아있는 게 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왔던 실제 양산차로 보였던 넥소도 마찬가지로 시승을 했고요. 근데 사실은 이 투싼 연료 전기차 탔을 때는 그렇게 큰 감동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넥소를 보면서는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진전이 됐고 여러 가지 긍정적인 면이 많았습니다만은 그때 걱정했던 것은 인프라였죠. 수소 충전소가 너무 적죠. 지금도 거의 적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신가 상당히 관건인데, 배터리 충전소보다 수소 충전소는 설비비가 10배 정도 더 든답니다. 이걸 감당하기 쉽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동차 회사 독단적으로 할 수 없는 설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쨌든 현대차는 제가 자꾸 마북리에 가면 현대차 그룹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는데요. 거기 가면 인재개발원도 있고 제가 인재개발원 강의 때문에 자주 가게 되는데, 그 들어갈 입구에 환경기술연구소가 있고 거기서 지속적으로 수소 관련 연구를 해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미디어들은 상황에 따라서 입맛에 따라서 현대차 수소차 포기했다, 뭐 어쩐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저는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현대차는 지금 수소 사업을 H2 브랜드로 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소 생산부터 활용까지, 수소는 그러니까 생산, 운송, 저장, 활용 이렇게 단계적으로 나뉘는데, 그것을 전체적으로 모두 다 하겠다는 걸로 올 지난달인가요?
킨텍스에 있었던 전시회에서 그걸 공개적으로 그걸 점점 발표했죠. 그거에 대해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궁극적으로는 수소가 한다고 하는데 이 수소에 대해서는 테슬라는 수소에 대해서 아주 비하하는 표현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소를 별로 믿지 않는다 표현했었는데 지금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 그러니까 레거시 자동차 회사들은 결국은 미래에 배터리 전기차만으로는 갈 수 없다는 생각으로 수소 연료 전기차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이 회사마다 다른데 그중에서 현대차 그룹이 가장 적극적인데, 적극적이라는 의미는 투자를 많이 한다는 것도 있지만은 그 대형차나 소형차에 국한되지 않고 청소차까지 거의 모든 탈 것에 수소 연료 전기차를 사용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에 현대차가 새로 선보인 이니시움을 올해 11월 달에 있은 광주 모터쇼에서 공개하고 글로벌 공개하고 또 LA 오토쇼에서 마찬가지 공개하고 내년에 중반쯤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제 걱정은 이게 출시한다고 모두 끝난 게 아니라 이게 판매가 돼야 되는데 그 판매하는 문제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분명히 생각해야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인프라가 우선이고요. 그 제품이 아무리 좋아도 그것을 운행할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으면 판매가 될 수 없겠죠. 그 문제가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어쨌든 현대차는 이번에 이 이니시움 발표를 하면서 수소차의 장기적인 기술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니시움을 통해서 기술 혁신을 하고 그래서 상용화를 한다. 그래서 수소 에너지를 미래 모빌리티 중요축으로 확립한다는 그런 큰 틀의 이 캐치프레이즈를 제시했습니다. 이게 수소로만 간다는 게 아니고요. 결국은 미래는 배터리 전기차만으로는 탄소 중립을 맞는 데 한계가 있다는 생각을 하고 수소 연료 전기차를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왜 지금 수소 전기차를 이번에 제시했느냐면은 지금 세계적으로 대부분 2030년경이 본격적으로 수소 연료 전기차의 시장 확대가 될 것이라는 그런 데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선점을 해야 됩니다. 물론 이건 보쉬 같은 부품 회사도 여기에 뛰어들고 있고 도요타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하지만은 도요타는 특히 이제 일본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수소 연료 전지를 자동차에만 사용하지 않고 가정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마련하는 등 상당히 앞선 행보를 보여왔죠. 근데 현대가 그런 점을 알고 지금 상황에서 수소 연료 전기차를 지금까지 해왔던 것에서 한 단계 더 진화를 하겠다라는 그런 발표를 한 겁니다. 어쨌든 얘를 구체적으로 떠나서 저는 현대차가 최근에 보인 행보가 글로벌 빅4하고 협력은 물론이고 그들이 실질적으로 제가 가장 의문을 품었던 질문을 가졌던, 그러니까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답답한 한국의 상황을 벗어나서 그들 스스로가 재생에너지 전략을 발표했다는 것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더불어서 수소차에 대한 것도 구체적으로 그들이 무엇을 해왔고 앞으로 어떨 것이 해왔던 것을 확실하게 정리했다는 점도 분명히 평가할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논란의 여지를 없앤 것입니다.
판단이고 결정입니다. 이게 CEO가 결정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결정을 통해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러나 그 결정하는 과정까지 충분한 토의가 있고 검토가 있고 많은 공부를 했겠죠. 그런 상황에서 이런 결론을 내왔고, 특히 장재훈 사장은 지난주에 일본에 가서 일본 니케이에서 했던 그런 포럼에서 현대차 그룹의 그 수소연료 전기차 전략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지금 현대차는 어쨌든 이런 것들 포함해서 글로벌 전기 자동차 산업이 외부의 파괴적 경쟁자와 중국의 공격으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한 상황에서 그래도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 중에서는 가장 공격적으로 전방위적으로 공략을 취하고 있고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고 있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새로운 그 시대를 맞이한 상황에서 흔히 말하는 100년 만의 대전환이 어떻게 바뀌어지는지를 하나씩 하나씩 지금 우리는 지켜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여러 가지 사태가 나타날 것이고 그런 상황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